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이건 이제 오이입니다. 오이는 5개예요. 이거는 이제 흐르는 물에 이렇게 깨끗이 씻어갖고 준비하세요. 오이는 요 끝은 이만큼 잘라서 버리세요. 살짝 도톰하게 이렇게 썰으세요. 이거는 파프리카입니다. 여기 씨를 다 제거해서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자르세요. 이거는 이제 청양고추 이렇게 자그마한 거 10개입니다. 양파는 이렇게 중간 정도 되는 거 작은 거 2개입니다. 양파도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자르세요. 이제 이런 웍에다가 물을 이렇게 끓이세요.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천일염 한 스푼입니다. 이제 오이 장아찌를 그냥 생으로 썰어서 넣는 게 아니고 저희는 이제 끓는 물에다가 살짝 절일 거예요. 오이 썰은 거 이렇게 넣으세요. 그리고 불 끄세요. 이렇게 해서 5분 정도만 이렇게 놔두세요. 오이 이제 뜨거운 물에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 이런 체에다가 쏟으세요. 이렇게 해서 요 자체로 식히세요. 이거 물에 씻지 마세요. 양념 간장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황설탕입니다. 200ml 컵으로 한 컵이에요. 이거는 매실액입니다. 이것도 200ml 컵으로 한 컵. 레몬식초입니다. 2컵 들어갔습니다. 이런 거 담을 때는 레몬식초로 담으세요. 그래야 풍미가 있고 맛있습니다. 이거는 진간장입니다. 2컵. 꽃게액입니다. 요거 반 컵 들어갑니다. 여기다가 진간장 이런 것만 넣지 마시고요. 멸치액젓, 꽃게액 이런 걸 섞어가지고 해보세요. 훨씬 구수한 맛이 나고 맛있습니다. 다음에 이제 요거는 소주입니다. 소주 한 병 들어갑니다. 생수 넣지 마시고요. 이게 소주 넣고 하세요. 그래야 저장하는데 변질도 안 되고 그래요. 이렇게 해서 설탕을 이렇게 녹이세요. 이제 이런 담을 통을 준비하세요. 이제 오이는 이렇게 다 식은 다음에 넣으세요. 중간에 양파도 이렇게 통에다가 다 담은 다음에 이제 간장물을 요 위에다 부으시면 됩니다.
간장물하고 지금 저희가 이제 준비한 요 오이 양파 요거 이렇게 딱 맞아요. 요 정도 간장물만 부으면 됩니다. 요 오이 장아찌는요, 이렇게 썰어서 바로 간장물에 넣지 마시고요. 소금 끓는 물에다가 넣어가지고 살짝 해서 이렇게 넣으세요. 그러면 요 자체도 아작아작하고 맛있어요. 요 간장물을 끓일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는요, 오전에 담았다 하면은 오후에는 드실 수 있어요. 바로 보관은 바로 냉장 보관하세요.